1999년 경기 종료까지 2분 남기고도 우승 트로피는 상대팀 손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3분 뒤 모든 게 뒤집힙니다. 이 팀은 기적을 만들어내는 법을 압니다. 무너져도 다시 일어나고 질 것 같아도 끝까지 물고 늘어지죠. 그게 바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입니다. 지금부터 그들의 이야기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영상 시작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려요. 1878년 축구팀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이름은 뉴턴 히스 LYRFC. 화려하진 않았고 동네 철도 회사 직원들이 만든 작은 팀이었죠. 회사 이름인 랭크셔 앤 요크셔 레일웨이의 약자가 팀명에 붙어 있었으니까요. 이 팀은 처음엔 철도 직원들끼리 경기하던 아마추어 클럽이었어요. 하지만 차츰 외부 리그에 참가하게 되고 1889년엔 영국 축구 2부 리그의 전신인 풋볼 얼라이언스에 참가합니다. 문제는 돈이 없었어요. 유니폼을 살 돈도 없어서 선수들이 팀 이름을 직접 꿰매어 달고 나갔다는 말도 있을 정도였어요. 결국 1902년 심각한 재정난에 빠져 팀이 사라질 위기까지 갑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남자가 등장합니다. 지역의 양조업자 존 헨리 데이비스가 이 팀을 인수하면서 새로운 이름이 탄생하죠. 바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이름만 바뀐 게 아니었습니다. 팀 색깔도 바뀝니다. 기존의 노란색과 초록색 대신 오늘날의 상징인 붉은색 유니폼이 이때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렇게 탄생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그때까진 상상도 못했겠죠. 자신들이 세상에서 가장 유명한 축구팀 중 하나가 될 줄은요. 그로부터 몇 년 뒤 팀은 첫 리그 우승과 FA컵 우승을 차지하며 점점 명문 구단으로 자리 잡기 시작했죠. 1910년엔 지금의 홈구장 올드 트래포드에 정착했고 이후에도 여러 차례 우승과 침체를 겪으며 역사를 쌓아갔습니다. 그러던 1945년 한 남자가 팀에 도착합니다. 제2차 세계대전 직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감독이 된 맷 버스비. 그는 당시로선 드물게 전술과 선수 영입, 훈련까지 모든 권한을 가진 감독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젊은 재능을 믿었던 지도자였죠. 버스비는 경험 많은 선수 대신 20살 남짓한 청년들을 키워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을 버스비 베이브스라고 불렀습니다. 유럽을 향해 꿈을 꾸던 그 젊은 팀은 1958년 예기치 못한 비극을 마주하게 됩니다. 1958년 2월 6일 독일 뮌헨 유럽컵 원정을 마치고 돌아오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선수단이 비행기에 올랐습니다. 평균 나이 22살, 젊고 재능 넘치는 팀이었죠. 비행기는 세 번째 이륙을 시도했지만 활주로에 쌓인 눈 때문에 제대로 속도를 내지 못했고 결국 격돌하면서 엄청난 참사가 일어납니다. 그날 사고로 23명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그 중엔 8명의 선수와 코치진, 기자들, 승무원도 있었죠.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고 축구계는 그 무엇보다 소중한 미래를 잃었습니다. 특히 덩컨 에드워즈, 많은 이들이 펠레보다 더 큰 선수가 될 거라 믿었던 21살의 천재 미드필더는 사고 후 병원에서 15일을 버틴 끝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 사고로 팀은 거의 무너졌는데요. 시즌을 마무리할 선수조차 부족했습니다. 하지만 살아남은 사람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골키퍼 해리 그레그는 불타는 잔해 속에서 동료들을 구해냈고 감독 맷 버스비는 중상을 입고도 돌아와 또다시 팀을 일으켜 세웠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선수 보비 찰튼, 그는 이후 15년 동안 맨유의 상징이 되었고 무너졌던 팀을 이끌며 다시 전설이 됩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새로운 팀은 보비 찰튼, 조지 베스트, 데니스 로 라는 3명의 선수를 중심으로 더 강해진 축구를 하기 시작했죠. 그리고 마침내 1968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챔피언스리그를 우승하며 유럽 챔피언이 됩니다. 잉글랜드 팀 역사상 첫 번째로 유럽을 제패한 팀이었습니다. 앞선 스토리를 들어보니 그날의 트로피는 단순한 우승이 아님을 알 수 있죠. 유럽 정상에 오른 이후 맨유는 잠시 흔들렸습니다. 감독도 바뀌었고 트로피는 점점 멀어졌죠. 그리고 1986년 한 스코틀랜드 남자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감독으로 부임합니다. 이름은 알렉스 퍼거슨. 처음부터 잘 풀린 건 아니었습니다. 성적은 좋지 않았고 팬들은 해고를 요구했으며 4년 동안 리그 우승은커녕 강등 걱정을 해야만 했습니다. 하지만 맨유는 포기하지 않았죠. 1990년 FA컵 우승, 그게 시작이었습니다. 이후 퍼거슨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잉글랜드를 넘어 유럽 전체를 지배하는 팀으로 바꿔놓습니다. 퍼거슨 감독은 무려 27년간 맨유를 이끌었습니다. 그가 이룬 기록으로는 프리미어리그 13회, FA컵 5회, 챔피언스리그 2회, 리그컵 4회, 커뮤니티 실드 10회 우승. 그야말로 가장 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린 감독이었죠. 그가 만든 팀엔 전설이 가득했습니다. 긱스, 스콜스, 베컴, 루니, 반 니스텔로이, 판 데르사르, 그리고 그 안에서 시작된 또 하나의 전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까지 두말할 필요 없는 선수들이죠. 그리고 1999년 그 유명한 트레블 시즌, 리그, FA컵, 챔피언스리그 3개의 트로피를 하나의 시즌에 들어올린 유일한 잉글랜드 팀, 그 중심엔 퍼거슨이 있었습니다. 그는 단순한 감독이 아니었습니다. 선수들의 정신을 다듬고 팀의 문화를 만들고 위기의 순간에도 절대 물러서지 않는 지도자, 맨유는 그와 함께 하나의 역사를 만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의 전성기를 만든 건 전설 같은 감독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라운드 위 전설이 된 선수들이 있었죠. 프랑스 출신의 에릭 칸토나, 단 한 시즌 만에 맨유를 완전히 바꿔놓은 선수입니다. 퍼거슨 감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칸토나는 경기보다 더 큰 존재였다. 화려한 기술, 도발적인 태도, 그리고 골을 넣은 뒤 관중을 노려보는 그 눈빛까지. 그는 팀의 자신감과 정체성을 심었습니다. 팬들은 그를 단순한 선수 대신 이렇게 부릅니다. 킹 에릭.
그리고 한 명의 잉글랜드 청년, 골대를 정조준하듯 찌르는 프리킥, 롱패스 하나로 경기를 바꾸는 남자, 데이비드 베컴이죠. 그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맨유의 미학을 보여준 선수였습니다. 잘생긴 외모, 깔끔한 패스, 그리고 팀을 향한 충성, 그리고 또 한 명의 선수, 화려하진 않았지만 강했고 거칠었고 항상 전방에서 몸을 던졌습니다. 바로 웨인 루니죠. 때로는 미친 듯이 뛰고 때로는 중원까지 내려와 태클을 걸며 외쳤죠. 우리가 맨유야! 그리고 잊을 수 없는 그 골, 맨체스터 더비에서의 오버헤드킥, 그 골은 지금도 프리미어리그 역사상 최고의 골 중 하나로 꼽힙니다. 맨유 역사상 빠질 수 없는 선수가 있죠. 호날두는 맨유에서 완성됐습니다. 18살의 깡마른 소년이 6년 만에 발롱도르 수상자가 되었죠. 그는 퍼거슨의 손에서 스피드, 기술, 피지컬, 결정력까지 모든 걸 갖춘 괴물로 자라났고 유럽 전체를 뒤흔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설들 사이에서 조용히 중심을 지킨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온 작은 체구의 미드필더, 모두가 아는 그 이름 박지성. 그는 호날두처럼 화려하지 않았고 루니처럼 강렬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맨유 팬들은 지금도 그를 잊지 못합니다. 이유는 단 하나, 그는 경기를 지배하진 않았지만 지켜냈기 때문입니다. 퍼거슨 감독은 가장 중요한 경기마다 그를 선발로 내세웠습니다. AC 밀란, 아스널, 첼시, 바르셀로나, 세계 최고의 팀들과의 승부에서 박지성은 늘 그라운드 위에 있었습니다. 수비와 압박, 커버와 위치 선정, 눈에 잘 띄진 않았지만 없으면 팀이 무너지는 퍼즐 같은 선수. 퍼거슨은 그를 이렇게 불렀습니다. Big game player. 2013년 알렉스 퍼거슨 감독이 은퇴를 선언합니다. 27년간 이어졌던 전설의 시대가 막을 내리는 순간이었죠. 그리고 그 누구도 몰랐습니다. 그의 빈자리가 이렇게까지 클 줄은요. 퍼거슨의 후임으로 부임한 데이비드 모예스. 기대 속에 출발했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그 이후에도 반할, 무리뉴, 솔샤르, 랑닉, 텐하흐까지 감독은 계속 바뀌었고 팀은 좀처럼 방향을 찾지 못했습니다. 트로피는 줄었고 경기력도 흔들렸습니다. 맨유는 더 이상 무조건 이기는 팀이 아니었죠. 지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쉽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기대했던 모습과는 많이 다르죠. 팀은 기복이 심하고 핵심 선수들은 부상에 시달렸고 클럽 운영에 대한 불만도 점점 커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는 오늘도 이 팀의 유니폼을 입고 경기를 기다립니다. 왜냐고요? 그저 이 팀이 다시 일어설 거라는 믿음이 남아있으니까요. 오늘은 붉은 악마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봤는데요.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팀에 대한 관심이 조금이라도 더 생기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더 다양한 축구 이야기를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맨유는 어떤 팀인지 댓글로 남겨주시고 더 다양한 축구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